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어, 오늘 서울이나 인천 쪽에는 눈이 왔다던데 많이 추운 모양이죠. 건강 조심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아, 스페인에서 만든 Jukar Percussion Black Powder 사오구경 어, 단발짜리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어, 저희 영어로, 여기서 영어로는 주카로 발음되지만은 아마 스페인이니까 후카로 발음하겠죠? 여기 이제 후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오구경이고 이렇게 나무로 전부 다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으니까 손잡이도 이렇고 그러니까 좀 잡기는 편하게 되어 있어요. 어, 이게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삼십삼 센티미터예요. 약 두 뼘 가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총열의 길이는 약 오 인치, 그러니까 한 십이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늠자에서 요 정도 되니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무게는 구백이십이 그램이에요. 좀 묵직해요. 이 나무 자체도 좀 무거울 것 같아요. 이게 불베리라 좀 두꺼운 편이고요. 그리고, 어, 사오구경이라 그러니까 요 사오구경 총알이거든요. 또 넣어보면 여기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 구멍에. 대신 또 오공구경, 요게 오백 스미스 웨슨이거든요. 요거 넣어보면 여기는 또 안 들어가요. 이렇게 구멍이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사오구경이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작동 방식은 이게 이제 퍼커션이라고 돼 있는데, 퍼커션은 뭐냐면은 그 flintlock, 그러니까 그 부싯돌 같은 거 그걸로 하기 그 다음 단계 같아요. 그게 flintlock은 아마 이거보다 전 단계에서 만들었겠죠. 이렇게 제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요걸 갖다가 제가 볼 때 아마 툴을 가지고 이걸 빼내고 그 다음에 프라이머를 집어넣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약을 넣고 다음에 총알을 넣고 이런 식으로 뭐 하겠죠. 저는 자세한 방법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해머를 제끼고 방아쇠를 당기면은 발사되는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종류가 그 총알, 그러니까 블랙 파우더 소총과 권총을 찾는 그 매니아층이 좀 있더라고요. 옛날 방식을 고집하는. 그리고 그 블랙 파우더 소총으로는 그 사냥하는 기간도 낮다 그러더라고요. 일반 그 소총 가지고 사냥하는 것보다 블랙 파우더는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 소총으로 한 사냥하는 기간이 한 한 달 정도 된다 그러면은 그 블랙 파우더로 되는 거는 약 한 두 배 가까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한 두 달 정도 오픈하고 이런 식으로 되나 보더라고요.
어, 오늘은 뭐 별로 보여드릴 건 없고 해서 요 이제 싸구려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 이게 스페인산 Jukar Percussion Black Powder Pistol이고요. 사오구경이고 어, 이게 아마 신품 한 이백 달러나 한 이백오십 달러 아마 될 것 같아요. 이게 재생산, 재생산품이거든요. 오리지널 이 정도 상태로 오리지널 같으면 뭐 한 몇천 달러 할 수도 있죠. 그런데 누군가 사용했다는 또 기록이 있으면 더 많이 받을 테고. 오케이, 오늘은 어, 스페인에서 만든 Jukar Percussion Black Powder 사오구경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